쌤둥이들 안녕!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알아? 내가 목욕한 날이냐고? 그럴 리가 없잖아! 자, 오늘은 급식쌤들 300회 특집이야! <laughs> 300회 기념으로 내가 컵라면을 300개를 먹어볼 거야. 자, 어떤 컵라면을 먹을까?
미션 성공!
수고했어요. 누구 마음대로 300회 특집을 혼자 하려고?
누구 맘대로 컵라면을 혼자 먹으려고.
누구 마음대로 철벽보건쌤이랑 사귀냐고! <laughs> 아, 쌤둥이들 안녕! 와우! 오늘은 급식쌤들이 어느덧 300회를 맞이해서 기분이 좋아! 랄랄랄랄랄랄라! 쌤둥이들 300회를 맞이해서 정말 정말 특별한 걸 준비했어요. 바로바로
랜덤 벌칙 300번 하기!
랜덤 벌칙 300번 하기? 아이, 누구 맘대로 정하냐고!
자, 우리의 고생이 구독자들의 행복! 앞으로도 열심히 하자는 의미로 300회 특집 랜덤 벌칙 300번 하기! 자, 현장에 나와 있는 낙타고시생!
아, 조용히 좀 하세요. 조용히 좀. 제가 알아서 찾을 테니까. 먼저 마마.
애교 부리기 20번?
구구.
왜? 박공주쌤한테 딱밤 맞기 10번? Oh my God.
동키.
어? 물풍선 맞기 10번? 아, 시원하겠다! <laughs>
공주.
요가 자세 10번 하기? 아, 진짜 한 번도 못 하는데요.
어쨌든 지금부터 랜덤 벌칙 300번 하기 시작!
아, 상황이 이렇게 됐으니 그럼 엄마부터 시작하겠다. 구구구.
내가 애교 부리기 20번이지? 아, 그럼 시작한다.
더 이상 못 보겠어! 시력을 포기한다! 아, 이제 편해!
20번 끝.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아이, 엄마 그래도 너무 귀여웠다구.
눈을 뜨고 말해요.
아, 걸림. 자, 그러면 제가 박공주쌤한테 딱밤 10대 맡기죠?
아이, 벌칙은 벌칙이니까 갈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잠깐! 아, 너무 약해요.
그래요. 할 거면 제대로 해요.
아, 그래요. 빠빠 박공주쌤, 저는 괜찮아요. 한번 제대로 해보세요. <laughs>
아, 그럼 뒤에서 잡을 준비 잘해요.
뭐,
갈게요. 1번!
야!
자, 이제 박공주쌤 요가 자세 10번 하세요.
자, 이제 오른손을 이렇게 올리고 다리를 들면 이번에 반대로 이렇게 하고 다리를 이렇게.
자, 이번엔 동키쌤 물풍선 10대 맞기!
에이, 이럴 줄 알았으면 머리를 안 감았지 진짜. 아유.
준비 시작!
마마, 구구, 동키, 공주.
자, 300개의 벌칙 중에 저희가 50개의 벌칙을 수행을 했어요.
아, 250개나 남았어요? 아, 나 집에 갈래요.
댓글에 박공주쌤이 제일 좋다고 하는 팬들이 많던데.
으라차차차! 어서 해요!
<laughs> 자, 그럼 먼저 엄마 급식왕 인물 20명 유행어 따라하기 시작!
아, 뭐가 있었지?
헷갈리 싱글생글 역시나 lucky boy okey dokey 동키 디바바바 나를 봐봐 여기 봐봐 디바바바 앙.
재밌겠는데?
좋아 좋아 라일라이 도라이야.
제발요, 제발요.
바니바니 반반
뻥이주 폭풍. 잘못될 뻔네, 잘못될 뻔했어.
아니야, 너 꼬집고 깨물고 할켜버릴 거야. 쏙쏙쏙 방을 빙글빙글 뿌슈빠슝 해버릴 거야.
계획대로 되고 있군.
나는 지망생가이 반항하지 마.
이렇게 끝.
아, 근데 마지막 유행어는 뭐예요?
내꺼!
자, 그럼 동키쌤도 옷 속에 얼음 50개 넣기를 해야겠죠?
거기 병원이죠? 저 감기 걸릴 예정이어서 미리 병원 예약하려고요.
자, 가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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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워! 우와! 아! 아, 배 시려! 오, 배 시려워!
근데 우리 구구는 어디 간 거지?
벌칙으로 옷 20벌 껴입기 미리 하고 왔다고. 아, 더워.
아, 추워!
더워.
아니, 여보배랑 구구쌤배랑 집에랑 똑같아졌네요.
맞네요.
그럼 이제 제가 줄넘기 20번 하면 되는 거죠? 자, 시작할게요. 자.
아, 이거는 박공주쌤 벌칙이 아니고 우리
마마, 구구, 동키, 공주.
자, 그럼 질문해주세요.
네, 이름은?
마마.
성별은?
여자.
고향은?
외계행성.
직업은?
교감쌤.
성격은?
온순함. 아, 전기가 왜 이렇게 세 이거.
아빠가 첫사랑이다.
네.
구구가 자식 중에 제일 좋다. 네. 나는 구구한테 쓰는 돈은 안 아깝다. 네. 구구가 나보다 예쁘다. 네.
괜찮아요?
아직도 내 몸에 전기가 흘러요.
아, 전기 바베큐 냄새가 나요.
입맛 다시지 마.
아, 저는 유행어 50번 하기죠? 제 유행어 시작해 볼게요. 네가 잘했어야지. 네가 잘했어야지.
아이, 그거 진보라 거잖아요. 구구쌤은 지금부터 right now 이거 해야죠.
아, 헷갈리. 지금부터 right now. 지금부터 right now. 지금부터 right now. 마지막 거 언제부터라고요? 지금부터 right now. 와, 유행어 50번 하기도 너무 힘들다. 이거 감제바 100번 어떻게 한 거지?
나보다 낫겠죠?
여보가 정한 벌칙이니까 원망하지 말아요. 발가락쌤 흉내내면서 떡볶이 50개 먹기. 지는 엄청 쉽지요. <laughs>
아, 근데 저도 물을 너무 많이 마셨더니 배가 고프네요.
사실 저도 좀 많이 배고프다고.
나도.
그럼 다 같이 먹어요. 지는 또 밥 먹으면 되니까.
정말요?
다 같이 발가락쌤 흉내내면서 떡볶이 먹기 시작!
아, 배부르다고.
근데 300개 랜덤 벌칙 중에 290개를 했는데 나머지는 10개는 뭐지?
마지막 지령은 제가 가지고 있어요.
어? 다 같이 쌤둥이들 사랑해 10번 하기? 진짜 좋은 벌칙 같다고.
오, 이 벌칙은 언제 할까요?
지금부터 right now! 언제부터라고요?
지금부터 right now!
지금부터 right now! 300회 동안 함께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운 우리 쌤둥이들 사랑해.
쌤둥이들 사랑해.
쌤둥이들 사랑해.
쌤둥이들 사랑해요.
쌤둥이들 사랑해. 쌤둥이들 사랑해. 쌤둥이들 사랑해. 쌤둥이들 사랑해. 쌤둥이들 사랑해. 쌤둥이들 사랑해.
쌤둥이들, 구구쌤의 매직쇼라구. 구구쌤이 마술쇼를 해요. 어디서? 왕십리 구로 부천. 많이들 보러 오라구.